선생님이 에이아이 영화 감독이 된다고 상상해 보셨나요? 마초 선생님, 정현정 선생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. 수학 교육의 진심인 그는 수학과 창의성을 결합하는 데 열정을 발견했습니다. 디지털 융합 아카데미에서 에이아이 영화 연출 자격증을 취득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에이아이라는 도구를 전하고자 합니다. 마치 공부의 신 강성태 씨처럼 말이죠. 에이아이를 통한 그의 목표는 무엇일까요? 바로 다른 사람들에게 에이아이의 새로운 힘을 활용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입니다. 가장 멋진 점은 바로 이 지식을 세상과 공유하는 데서 큰 기쁨을 느낀다는 것입니다. 마치 비티에스가 음악으로 세상을 감동시키는 것처럼요. 여러분의 열정을 결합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을 생각해 본 적이 있다면 마초 선생님의 이야기에서 힌트를 얻어보세요. 에이아이는 우리가 알지 못했던 새로운 세계, 꼭 알아야 할 새로운 세계입니다.